아이고, 네. 각도가 안 좋은데요. 어떡할까요? 치울까요? 딴 쪽으로? 누구야, 하여튼. 얘 누구야, 얘. 얘 누구야? 이렇게 숙여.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엄마를 살살 녹이네. 눈이 살살 녹이네, 엄마를. 고마워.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그래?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뭘 그렇게 생각을 해. 너 이 길 좋아한다며. 응? 꼬리 up up 되는 길이잖아. 딴 개 보고 저기 갈까 생각 중이야? 어떡하지? 쟤는 절로 갔는데? 일로 와. 쟤한테 미련을 못 보든. 딴 애 혹시 친구 나오나 보자. 가자. 일로 와. Let's go.
이런 차는 빨리 지나가는 거야. 엄청 빨리 지나가네. 어디 보자. 친구 있어? 아니야? 다 친구는 아니야? 도망가네? 천천히. 응, 옳지. 아유, 말도 잘 들어. 천천히 가는 거지? 저 아저씨는 담배 피네. 에라이. 천천히. 근데 너 걸어 다니려고 나온 게 아니라 쉬하고 응가해야 되는데 왜 안 해? 그치. 응. 아는 애 있었어? 에이, 그거 아니야. 아이, 잘 걷네. 아이, 잘 걷네. 에이, 누가 또 오줌 놓고 갔어? 일로 가는 거야? 넌 또 언제 놀려고? 올라간 다음에 어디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여기 애기들 논다. 내 집으로 가는 거야? 너 똥도 안 싸고 오줌도 안 싸는데? 이런, 이런. 또 올라갔다 내려가야지. 잠깐 기다려. 기다려, 안 먹혀? 오줌도 안 넣고 똥을 안 넣으면 그럼 누가 또 나가나? 응, 누가 또 나가야 되겠어. 네?
예쁘다. 무슨 풀을 이렇게 꽃이랑 엄청 달고 들어왔네. 꽃놀이 하려고 집에서? 그만 닦으라고? 근데 이렇게 자꾸 더러운 게 붙는데? 아이고, 꽃도 있고. 가자. 됐어. 가자. 자, 손 주는 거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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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셀프 서비스. 손.
아마존 베스트셀러 카우냐 마사지 체어가 사랑받는 비결 대체 뭘까요? 아픈 곳을 정확하게 진단하여 녹인 혁신적인 기술.
손. 손. 옳지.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손 주는 거지? 간식 먹으려면.
왜 나이가 들면 밤에
뭐 냄새 맡아봐. 아이, 맛있어. 오리고기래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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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움찔움찔움찔움찔. 아유, 그랬어? 아이고, 잘했네. 엄마한테 손 주고 간식 받아 먹었어. 아이고, 잘했어. 자, 두 번 더 먹을 수 있겠다. 손, 손, 손 주세요. 손, 손. 엄마가 그냥 잡아. 어휴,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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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 사람이 이겼을 것 같다. 노래 훨씬 잘한다. 이게 웬 떡이냐. 밥도 다 먹었는데. 손! 손! 손 주세요. 손! 아유, 손이 그냥 둘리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없다. 이제 없다. 아이고 이쁘러. 아이고 이쁘러. 남자. 그치? 미니야 안녕. 친구가 미니 냄새 맡고 자기 냄새도 맡으래. 냄새 맡는 거야? 옳지 옳지. 나랑 뽀뽀하자. 뽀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근데 몇 번 만났지. 첫 번째 만날 때는 되게 오래 걸렸지. 냄새 맡는 거. 근데 엄마 아빠 냄새가 나지 얘한테. <laughs> 아야야야야야. 아야 좋아라. 코코코코코코. 코코코코. 코코코코코. 코코코코. <laughs> 자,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뭐가 그렇게 신나. 아이고 친구가 나왔어. 아이고 신나. 너 친구야? 너 친구야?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봤네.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애기. 일로 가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이고 좋아라. 가자. 우리는 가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응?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응. 아이고 좋아라. 그렇게 꼬리가 올라가 있는 거야. 아유, 왜 밤에만 올라갔을까 그게? 낮에는 왜 안 올라가고?
에이, 좋아라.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저기 가고 싶어? 네가 가고 싶은데 다 가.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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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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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글로 가야 돼. 글로 가야 돼. 줄 긴 거 끼고 다니자, 이제는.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아이고, 좋아라. 얼른 가자. 옳지, 옳지, 옳지. 하품하면서 <laughs> 잘 두겠네. 아이고, 귀여워라. 응, 됐어. 말 그렇게. 남의 오줌은 냄새를 그렇게 열심히 맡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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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는 앞에 잘 보고 다녀. 응가 좀 해라, 응가. 옳지. 아이고야. 히히히. 히히, 엄마도 봤다, 이제. 아하, 가자. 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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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어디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아이고, 아이고. 일로 갈까? 저 벌레 어떡할 거야, 저 벌레. 아이고, 아이고, 쫓아가지 마, 그 벌레. 그렇지, 가자, 가자. 세상에나, 세상에나. 꼬리 그렇게 올라가는 거였어? 응? 이제 엄마한테 저기 체면 차릴 것도 없고 다 들켰으니까 계속 낮에도 올리고 다니자. 오줌을 안 놨으니 뭐 똥꼬 닦아줄 건 없고 발이나 닦자. 열심히 발 닦자. 아이고, 흙을 엄청 묻혀왔네. 아이고, 흙을 엄청 묻혀왔어. 또 꽃은 오늘 안 달고 왔어? 맨날 꽃 달고 오는데. 아이고, 아까 그 친구들이 좀 놀고 싶었구나. 아유, 어떡하니. 놀아야 되는데 우리 애기가 놀고 싶어. 친구들한테 가야 되겠다. 그치? 아유, 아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워크를 이렇게 잘했어. 아이고, 엄청 잘했네, 우리 애기. 응? 엄청 잘했어. 하이파이브. 손. 아우, 손도 주고 고마워. 아우. 가자. 이제 자자. 오늘은 끝. 내일 또 나가자. 알았지? 가자.